안녕하십니까, 레드오티입니다. 이 천하의 레드오티가 노트 10이 공개가 되었는데 사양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죠. 약간 유튜브의 공식 같은 건데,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갤럭시 노트 10입니다. 예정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알았던 대로 6.3인치의 FHD 아몰레드 플러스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결과긴 해요. QHD가 아니라니. 그리고 후면 12MP, 16MP, 12MP 카메라와 전면 10MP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저희가 루머에서 예상했던 대로 스냅드래곤 855 플러스가 아니고 스냅드래곤 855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일부 성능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될 거라는 예상과 다르게 그래픽 쿨러만 소폭 업그레이드가 된 엑시노스 9825와 성능을 맞추기 위해서로 보이고요. 8GB의 램, 그리고 5G 국내 기준입니다. 작은 5G 모델은 국내에서만 판매를 한다고 하고 12GB의 램의 장착이 돼서 나옵니다. 256GB의 UFS 3.0 storage, 그리고 3500mAh 배터리로 유출과는 다르게 100mAh가 적어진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은 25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색상은 국내에는 총 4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아우라 글로우, 아우라 블랙, 아우라 핑크, 그리고 KT 한정 아우라 레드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이번 메인 모델이라 볼 수 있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입니다. 6.8인치의 QHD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퀄컴의 스냅드래곤 855 프로세서, 그리고 엑시노스 9825 프로세서, 12GB의 램, 그리고 256GB와 512GB의 UFS 3.0 storage, 그리고 유출과는 다르게 한 300mAh 적은 4300mAh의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12MP, 16MP, 12MP와 TOF 카메라 총 4개의 카메라가 들어가며 전면에는 10MP의 카메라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45W의 고속 충전이 지원이 됩니다만 25W 충전기를 번들해 준다고 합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의 모델에는 LTE 모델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제품 다 공통적으로 이어폰 잭이 제거가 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는요, 아우라 글로우, 아우라 블랙, 아우라 화이트, 그리고 아우라 블루가 있으며, 아우라 블루 같은 경우에는 SKT 독점 색깔입니다. 다음은 뭘까요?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신형 노트북을 발표했는데 갤럭시 북 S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원래 북 시리즈는 2-in-1에 약간 태블릿과 노트북을 왔다 갔다 하는 시리즈였는데, 이번에는 그냥 둘이 키보드와 액정이 붙어있는 그냥 고전적인 노트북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13.3인치의 FHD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좀 특이하게 인텔과 AMD의 CPU가 아닌 퀄컴의 스냅드래곤, PC용으로 개발된 스냅드래곤 8CX라는 CPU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ARM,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폰에 사용하는 그런 CPU, AP 기반인데, 이 친구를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와 합작을 해서 ARM용 윈도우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컴퓨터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에뮬레이터 형식으로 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일반적인 컴퓨터에서 실행했을 때보다는 많이 좀 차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쓸만한 정도고, 뭐 오피스나 뭐 일반 사무적인 용도로는 사용하기엔 괜찮은 정도라고 하는 CPU입니다. 저도 정확하게는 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전시도 안 돼 있더라고요. 8GB의 LPDDR4 램, 그리고 256기가와 512GB의 스토리지가 장착이 되며, 그리고 42W의 배터리, 그리고 윈도우 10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과 왼쪽에 USB Type-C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으며, 왼쪽은 이어폰 단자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뭐 갤럭시 워치 액티브 2나 뭐 갤럭시 탭 S6 같은 거는 미리미리 다 뭐 공개를 했던 거니까요. 여기서 딱히 짚고 넘어갈 건 아닌 것 같고, 아무튼 갤럭시 노트 10 언팩 행사에서 공개됐던 거는 다 알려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언팩 행사에 대한 후기를 좀 남겨볼까 해요. 원래는 제가 언팩 행사를 다 챙겨봤어요. 정확히 말하면 갤럭시 S8 언팩 행사부터 챙겨보기 시작했어요. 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특징이라 하기에도 아직 뭐 많이 하지 않아서 그렇긴 한데, 갤럭시 S8 그리고 갤럭시 노트 8 언팩 행사 중에 뭐가 재밌었어요 라고 하면 당연히 저는 갤럭시 노트 8을 고를 것 같아요. 갤럭시 S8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기기 자체가 좀 재밌었지, 이제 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가 처음 적용되고 새롭게 바뀐 디자인이 적용된 첫 갤럭시니까 좀 많이 기대를 하고 봐서 재밌다고 느껴졌는데, 뭔가 보는 데 즐거움이 있는 거는 갤럭시 노트 8이었거든요. 무대 특성을 잘 이용했고 그만큼 신기한 장면들을 많이 보여준 그런 언팩 행사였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노트 8 행사를 더 좋아했고, S9과 그리고 노트 9을 비교하면 저는 또 S9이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S9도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행사장의 이제 구조를 잘 이용하고 이제 그거에 따른 입체 효과를 주면서 굉장히 많은 눈이 즐거운 볼거리들을 제공을 했는데, 저는 오히려 그런 점에서 볼 때마다 언팩 행사가 재밌다라고 느끼는 편이거든요. 솔직히 멀리 가지 않아도 돼요. 갤럭시 S10 행사만 봐도 2시간이라는 좀 긴 시간이었죠. 갤럭시 폴드, S10 시리즈, 그리고 새로운 태블릿, 새로운 워치 다 공개하느냐고 엄청 오래 언팩 행사를 진행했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끝날 때까지 영상을 지켜보셨고, 공식 채널도 그렇고 굉장히 오랫동안 사람들이 많이 봤어요. 그리고 저도 보면서 굉장히 대단하다 느꼈고 재밌다라고 느꼈어요.
근데 이번 노트 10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많이 재미가 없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언팩 행사 중에 제일 재미없던 게 노트 9 행사였는데 노트 9이 재평가가 될 정도로 이번 행사는 정말 재미가 없었어요. 일단 행사장 규모도 많이 작아졌고 영상을 볼 때 좀 많이 비효율적인 화면을 채택을 했어요. 가운데 정사각형의 화면이 하나 있고 주변에 돔에 있는 돔에 이제 프로젝트를 쏴가지고 다 사용하는 형태였는데 솔직히 보기도 좀 그렇고 뭐랄까 약간 좀 부자연스러워서 볼 때 좀 약간 아, 왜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할 정도로 그런 디자인을 좀 보여줬었는데 아무튼 그거는 넘어가서 제가 미리 언팩 행사 전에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던 적이 있어요. 왜 삼성이 웬일로 워치 액티브와 탭 S6를 선공개를 했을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정말로 전달할 내용이 많아서거나 아니면 정말로 언팩 행사를 이번에 보여줄 게 없으니까 언팩 행사를 빨리 끝내려고 미리 선공개한 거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후자더라고요. 그것도 미리 발표한 제품들까지 한 5분 10분씩 시간을 빼가면서 설명하느냐고 다른 것들을 많이 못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이번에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시간 배분도 그렇고 그리고 진짜 알고 싶지 않은 TMI들을 많이 알게 돼요. 저는 UNDP? 그분이 어디 소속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가 봐요. 약간 자선단체 그런 쪽인 것 같은데 그분 제가 그 풀 버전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거기서 야, 이거 연설하는 거 아니야? 시간 때우려고? 딱 이거 얘 연설하면 1시간 되겠다 했는데 진짜 연설을 하고 1시간이 채우더라고요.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나와서 야, 우리 기술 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 삼성하고 협력도 하고 있고 얘네도 개쩔고 우리도 개쩔어. 잘 봐. 이 말을 엄청 길게 하는 빡빡이를 봤고요. <laughs> 네, 정말 재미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 일러스트 분 뭐 좀 유명하신 넷상에서 유명하신 분들 모셔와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기능 자체는 신기했어요. 3D를 이제 구현한다는 점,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신기하긴 했습니다만, 예, 그것뿐이었습니다. 상당히 언팩 행사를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상당히 내가 이걸 보려고 새벽 5시까지 기다렸나 싶을 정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 노트 10 제가 저 hands-on을 해보고 왔잖아요. 그래서 hands-on을 해봤을 때 상당히 괜찮았고 기기 자체가 와, 이걸 얘네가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언팩 행사는 왜 그렇게 주똥을 썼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많이 기대되는 핸드폰이었고 그리고 기대에 맞게 나와줘서 상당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갤럭시 노트 10에 대한 개인적인 소감이라던가 느낌, 질문 댓글에 남겨주시면 언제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레드노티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